테스트.
아이스크림 쏘는 거.
어? 좋다.
오. 하겐다즈?
진짜 좋은데요? 오늘부터 하죠.
하겐다즈?
확인하죠.
베라?
뭐?
양심이 있으면 500원짜리라도 사오자.
난 애초에 이게 숙제가 아니었는데.
아, 이제 딴 거야.
그것도 안 했잖아 심지어.
저 뭐냐, 양념
착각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아, 그래?
맞아.
근데 그거 했어?
9번.
안 했어 그건.
아니, 거기서 설명이 좀
뭐야?
하나 것 같아.
9번은요. 뭐냐. X의 범위가 다음과 같고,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사인 7분의 파이 보단 작거나 같아. 네? 이제 뭘 구하는 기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구하는 건가?
네. 네.
그러면 뭐요? 일단은 코사인 x 생각해볼까? 코사인 x.
코사인 x 사인 x.
아, 그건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해?
사인 7분의 파이.
사인 7분의 파이. 사인 7분의 파이면 당연히 뭐겠냐?
사인 14분의
이런 식으로 되겠나?
네.
양수니까?
네.
네.
얘가 사인 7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 만나는 요점이
알파.
알파, 여기가 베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뭘 구해?
알파. 네.
뺀 거 구하는 거.
네.
얘가 지금 요 주황 색깔보다 작거나 같을 테니까 지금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여기서 뺀 거를 구해줘야 된다고. 그죠?
네.
그러면 뭐만 구하냐? 요 알파만 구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 알파 들어가니까 코사인 알파가 얼마 될 때?
사인
사인 7분의 파이가 될 때를 생각해줘 야 되는 건데, 오케이?
네.
그러면 어찌요? 요 알파는 어찌 돼야 되겠니? 일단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었으니까 뭘 생각해?
2분의
2분의 파이.
네.
오케이? 2분의 파이에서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부호가 똑같이 플러스잖아. 그지?
네.
야, 플러스로 가버리면 2, 4 오면 돼서 마이너스 될 테니까 마이너스하고 7분의 파이 이렇게 가볼까?
네.
네.
오케이? 요래 가게 되면 얘 어찌 되겠어?
14분의 5.
얘가 지금 사인 7분의 파이 되는 거 맞니?
네.
되나?
네.
그럼 얘가 지금 얼마야?
14분의 5 파이.
14분의 5파이 되었니?
네.
네.
그러면 여기 이 알파가 14분의 5파이면은 그럼 얘는 어찌 돼야 돼? 요 알파랑 베타는 요 파이를 기준으로 지금 대칭되는 거 아니니?
예.
네.
알파랑 베타랑 더한 게 얼마 돼야 돼?
2파이.
2파이 돼야 되는 거거든?
네.
그러면 얘가 더해서 2파이 되려면 베타는 얼마 되겠어?
14분의 23.
14분의 23파이 이래 되겠다.
2파이 마이너스 14분의 5파이.
됐니? 그래서 둘이 이제 뭐해?
빼요.
빼라고? 빼줄.
네, 변형 안 하고는 못 풀어요.
이거 안 하고?
네.
이거 안 하고?
상당히 빡센가요?
상당히 빡세? 상당히? 상당히 빡세? 그러면 거시기로 할까? 거시기로 하면은
싹 섞고 써라.
솔직히
그걸로 이게 되나?
되지 않을까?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 코사인 제곱. 그러면 사인 제곱 아니면 거시기로 갈까?
아, 이 새끼
삼각형을 그려. 이것도 별론가?
오.
음.
오.
음.
오. 오.
그 뭐야, 여기를 그냥 7분의 파이라고 한 다음에 사인이 이거분의 이거잖아.
오. 예.
네.
근데 코사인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그럼 알파가 지금 여기가 알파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해했나?
네.
그래서 알파가 2분의 파이에서 7분의 파이 뺀 거니까 14분의 5파이 이렇게?
오. 오.
별론가?
아니요.
오.
이렇게도 할 수 있겠는데?
쩌네.
역시.
다음에 10번?
원.
10번은 또 뭐야?
아빠빠.
10번은
이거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계산적.
오.
10번이
아니, 저 이거 미지수 3개 놓은 다음에 풀어가지고
3개나 나왔다고?
A, B, C 놓고 푸는 거 아니에요?
ABC로 놓고 풀었는데. 아니, 풀리긴 풀려. 내가 그렇게 풀었거든.
봐봐방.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10번. 10번은 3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는 1인 3차 함수가 있고, 그 y는 fx 위의 점 2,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2 에서의 접선과 그 다음에 또 y는 fx 위의 점, 그 다음 뭐야?
2,3.
2,3 에서의 접선 이 뭐에서?
1,3에서
1,3에서 만나? 되었나?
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볼까? 일단은 꿀렁꿀렁 있어야 되겠는데?
네.
그 다음에 2,3을 여기다 얘를 잡아볼까? 그 다음에 뭐야? 1,3에서 만나? 아, 1,3이 이거식이구나. 아, 일단은 뭐 이렇게 해볼까? 얘가 지금 뭔지 모르잖아. 아, 얘, 아씨. 아, 0으로 잡으면 되겠구나. 2,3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그려야 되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접선! 접선! 이렇게 해볼까?
네.
여기가 뭐 돼야 돼?
1,3.
1,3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돼요?
아니, 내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두 접선이 지금 1,3에서 만난다 그랬잖아.
네. 네.
요 점이랑 요 점의 y좌표가 지금 똑같다고.
네. 네.
얘 가지고 지금 기울기를 생각해보라고.
0.
얘 기울기가 지금 0이잖아.
음.
이거 접선이 돼야 되잖아. 멍청이 아니야! 그러면 <laughs> 멍청이 아니야. 그럼 다시 그려야 되겠다. 기울기가 0인 게 포인트거든? 그럼 얘가 지금 어찌 돼야 되냐? 2,3이 거기 극대 아닌 극소가 돼야 되겠는데? 근데 얘 또 1,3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러면 이래 돼야 되나 그러면? 여기가 2,3인가? 그럼 이렇게 그리고 접선.
에이씨, 접한다고 해. 그 다음 여기가 1,3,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는데?
네. 네. 네.
되었니?
네.
그래서 뭐야?
F prime 2는요?
F prime 2가 0 그래 돼야 돼.
네.
되었니?
네.
그 다음에 또 뭐야? 얘랑 얘가 만나. 그러면은 하고 이렇게 나버릴까 그냥 식을 여기 x좌표를 뭐라 볼까?
알파.
알파? 그럼 k라 해야지. 여기 x좌표 k라 해볼까?
네.
그러면 어찌 되겠어?
K,
Fx가 x-2
3.
제로
제곱 x-k 플러스 3 되겠는데?
네. 어. 네.
되었니?
아하.
되나?
네.
이거 이해했나?
네.
네, 요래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뭐해?
2
미분하고 마이너스 2 넣을까?
네.
얘 미분해주면 어찌 되겠어? 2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k 하고
플러스 X 마이너스 20.
x 마이너스 2 제곱 이래 되겠니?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어봤어. 그럼 어찌 되겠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그 다음 플러스 16 이래 되겠나?
16. 8K 플러스 32.
되나?
네.
그래서 그러면 요거 거시기가 기울기가 지금 이거잖아.
네.
그 다음에 또 f-2도 구할까? f-2는 뭐 되겠어? 마이너스 2배니까 얘 얼마야?
16.
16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플러스 3 되겠니?
네. 네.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거시기 요 접선이 뭐가 되겠어? y는 기울기 뭐라고?
8K 플러스 32.
8k 플러스 32 x 플러스 2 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16K.
16k 그 다음 플러스 30, 아니 젠장 마이너스 29네.
29.
요래 되겠니?
네.
네.
이게 지금 여기 이 점에서 지금 접선이 이래 되겠는데?
네.
근데 얘가 뭐 지나야 돼?
1,3.
얘가 1,3 지나.
음.
이렇게?
네.
그래서 3, 그 다음에 1 넣으니까 얘가 또 얼마 돼?
3.
3 되겠네?
네.
3배 하면 되겠네? 3배 하니까 뭐야? 24K, 16K 뺐어?
24K.
8K.
8K 되니?
네.
그 다음에 얘는 3배 하니 96에서 요거 뺐어?
16.
네.
얼마야? 96에서 빼면 60, 뭐?
27.
17.
67? 요래 되겠니?
네.
되었나?
네.
그럼 K가 얼마 돼?
마야 8.
K가 마이너스 8 되겠다.
마이너스 8.
어? 그림이 이상한가? 껄껄껄? 요렇게 돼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되고.
네.
아씨, 여튼 그렇대. 되었나?
네.
그래서 뭐 어떻게 했냐? 뭘 구하는 건데?
F0.
F0 구하는 거야?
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8 넣고 0 집어넣어?
네.
어때? 이거 맞아?
맞아요.
네.
예.
오늘 여기까지?
예.
그래도 여기까지. 준경아, 양논술 숙제 어때? 어려워? 안 해서 몰라?
아니, 아니요, 그냥 평범한.
을지대가 평범하다고?
을지대 거 봤어?
을지대 인문.
아닌데. 을지대 약간 그런 소리 있어. 다 맞아야 된다는 썰은 있어.
다 맞아요? 아, 빡센데. 77?
너 을지대 안 쓸 거잖아.
을지대 고려해봐야지. 아, 좀 아쉽긴 해.
아쉬운 게 아니라 너가 갈 과가 없어.
안경. 와. 아, 을지대도 애매한데. 학교는 좋은데 과가 없어가지고.
참.
좀 어려운 거 같아.
20번 빼고 와요.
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냄새가 나는데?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
시간 재면서 하고.
이때 어려웠어요?
몰라. 등급 봐야 되는데. 시간 딱 재가지고 집중 빡 해가지고 풀어.
학교에서 50분 50분 나눠서 풀면 안 돼요?
50분 50분.
학교 수업 시간이 50분인 줄 알아.
그럴 수 없긴 해.
국룰 아니었어? 나만 그렇게 풀어?
나도 그렇게 하는데?
그렇긴 하겠네.
50분 50분 나눠서 푸는 거 국룰 아니었어?
무조건 가고.
저는 몰라요.
어? 너는 그 다음 뭐 할까?